반갑습니다. 김프로바이크의 김재일입니다. 자전거쿠키 제삼 편 자전거의 종류입니다.
자전거 대유행기가 시작되면서 자전거는 최고의 교통수단이자 인기 있는 스포츠 레저 수단이 됐다. 그러나 십구 세기가 채 끝나기도 전에 자전거의 강력한 경쟁자인 모터사이클과 자동차가 등장하면서 자전거 대유행기가 막을 내렸다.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자동차 시대가 시작되었고 그 후 오랫동안 자전거는 주류 문화에서 밀려나기 때문이었다. 천구백팔 년 포드 자동차는 자동차 대중화 시대를 연 모델 T 오토모바일을 내놓았다. 헨리 포드는 자동차는 부자만의 것이 아니다라는 슬로건을 내걸었다. 생산 첫 해에 팔백오십 달러였던 모델 T는 대량 생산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가격을 대폭 낮췄고 천구백이십오 년에는 이백오십 달러까지 떨어졌다. 보통 사람이 자동차를 갖는 시대가 됐다. 미국인들은 자동차가 없으면 살 수 없게 됐다. 정부는 도로 건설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었고 미국에는 운전자보다 자동차 수가 더 많아졌다. 그러는 사이 자전거는 점차 잊혀갔다. 미국에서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미 자전거가 어린이들의 장난감으로 전락했다. 그 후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미국인들은 자전거를 멀리했다. 하지만 유럽인들은 값싼 교통수단이자 좋은 운동기구라는 이유로 자전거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졌다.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유럽에서는 자전거 대회가 인기 있는 스포츠로 자리를 잡았다. 이십 세기 중반까지도 세계 자전거 산업은 유럽이 주도했다. 이십 세기 들어 자전거의 소재와 부품이 발달하면서 자전거의 성능이 크게 개선됐다. 특히 우수한 변속 기어가 많이 개발됐는데 이런 기어 덕분에 언덕을 오르기가 더 쉬워졌다. 이십 세기에는 몇 가지 새로운 자전거가 등장했는데 가장 먼저 등장한 것이 누워서 타는 recumbent 자전거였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프랑스에서 개발된 이 자전거는 유선형의 형태 때문에 공기 저항이 적어서 아주 빨랐으며 또 등을 기대거나 누워서 타기 때문에 아주 편했다. 그러나 국제사이클연맹은 안전 문제를 이유로 이 자전거를 인정하지 않고 대회 출전을 금지시켰다. 오늘날까지도 recumbent는 공식 자전거 대회에 참가할 수 없다. Recumbent는 한동안 잊혔다가 삼십여 년이 지난 뒤 다시 부활하기 시작했다.
바퀴가 작은 자전거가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다. 소형 자전거 개발에 가장 큰 공헌을 한 사람은 바로 영국의 알렉스 몰튼 박사였는데 그는 차량용 충격완화 장치 전문가로 아주 유명한 엔지니어였다. 당시 영국에서 나온 미니 자동차의 고무 스프링은 그의 작품이었다. 그는 영국 고무 산업의 선구자로 불리는 스테판 몰튼의 증손자였는데 그의 집안은 영국의 고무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 그는 바퀴가 작고 휴대하기 편한 몰튼 자전거를 내놓았는데 이 자전거의 영향으로 소형 자전거가 널리 확산되었다. 소형 자전거는 도시 교통 문제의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했다. 바퀴가 작은 자전거는 도시에서 타기에 아주 편했고 무엇보다 대중교통 수단과 연결해서 이용하기가 좋았던 것이다. 몰튼과 같은 소형 자전거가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한 십구 세기 말에 발명가들은 여러 가지 새로운 형태의 자전거를 만들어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휴대할 수 있고 어디서든 편리하게 탈 수 있는 접는 자전거였다. 접는 자전거는 바퀴를 작게 만든 것이 많았는데 바퀴가 작은 자전거는 혼잡한 도시에도 잘 어울렸다. 접는 자전거가 가장 효과적으로 쓰인 곳은 바로 군대였다. 병사들의 등에 지고 다닐 수 있는 자전거가 많이 개발됐고 자전거 부대가 등장하기도 했다. 그러나 접는 자전거와 바퀴가 작은 자전거는 널리 보급되지는 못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미국에서도 다운이라는 새로운 소형 자전거가 등장했다. 이 자전거를 개발한 사람은 중국계의 저명한 물리학자였던 데이비드 혼 박사였다. 혼 박사는 무기 개발하는 일을 했는데 그는 이 일에서 큰 만족을 느끼지 못했다. 오일 쇼크의 충격이 계속되던 천구백칠십오 년 어느 날 오후 휘발유를 사기 위해 긴 줄에 서서 기다리던 혼 박사는 전 세계가 석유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으며 이 재생 불가능한 자원이 그의 손자 세대에 가면 바닥이 날 것이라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그는 석유 의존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심하다가 자신이 대학 시절 탔던 가장 원초적인 교통수단인 자전거로 돌아가야 한다는 결론을 얻었다. 그는 깨끗하고 값싸고 전 세계 사람 누구나 쉽게 탈 수 있는 자전거가 가장 좋은 해결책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당시의 자전거는 단점이 많았다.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 데는 적합했지만 장거리 여행에는 실용적이지 않았다. 만약 직장에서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산다면 자전거를 타기에는 무리였다. 혼 박사는 자전거가 보다 쉽게 지하철이나 기차 같은 다른 교통수단과 연계돼야 한다고 생각했다. 혼 박사의 해결책은 휴대가 가능한 접는 자전거였다. 그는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칠 년 동안이나 자기 집 주차장에서 개발에 몰두했다. 마침내 천구백팔십이 년 혼 박사는 보통 자전거의 성능을 갖고 있으면서도 아주 작게 접을 수 있는 자전거를 만들었다.
그의 자전거 디자인은 좋은 반응을 얻었다. 자신의 자전거가 성공할 것이라고 확신한 혼 박사는 자전거 제조사를 찾아갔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자전거를 생산하려 하지 않았다. 결국 혼 박사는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대만에서 직접 생산에 나섰다. 다혼 자전거는 이렇게 탄생했다. 다혼은 세계적인 접이식 자전거 회사로 성장했다. 처음에 혼 박사의 자전거를 생산하기를 거부했던 자전거 제조사들도 접이식 자전거 생산 대열에 뛰어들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영국에서 다시 새로운 개념의 도시형 접이식 자전거가 등장했다. 바로 마크 샌더스가 개발한 스트라이다였다. 이 자전거는 삼각형의 아주 단순한 형태로 유명하다. 그는 통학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대중교통 연계형 자전거를 구상했다. 당시 일반 자전거로는 붐비는 통근버스나 기차를 이용하기가 어려웠고 접는 자전거는 무겁고 반만 접히는 자전거에 불과했다. 그는 새로운 개념의 자전거를 개발하기 위해 여러 가지 모양을 스케치하다 세 개의 튜브를 삼각형으로 연결한 아주 단순한 자전거를 생각해냈다. 접었을 때는 바퀴를 굴릴 수 있도록 했다. 바퀴를 굴릴 수 있기 때문에 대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었다. 그는 유모차가 접히는 것을 보고 이 방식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었다. 또 체인이 아닌 고무벨트를 이용해 손에 기름이 묻지 않도록 했다. 고무벨트는 아주 깨끗하고 관리가 편했다. 이런 소재를 쓴 것은 획기적인 발전이었다. 천구백칠십사 년은 산악자전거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해였다. 그해 십이월 일일 밸리에서 사이클로 크로스 경기가 열렸다. 샌프란시스코 남쪽 산타클라라 카운티의 쿠퍼티노에 사는 러스와 혼을 비롯한 세 명의 청년들이 이 대회에 참가했다. 걔들은 산에서 자전거를 타던 모로우 덕트클럽의 회원이었다. 그런데 이들이 타는 자전거에는 변속기가 달려 있었다. 그때까지도 벨로클럽 타말파이스의 회원들은 변속기가 없는 자전거를 타고 있었다. 밀 밸리 사이클로 크로스 경기 이후 타말파이스 산에도 변속기가 달린 클렁커가 등장했다. 천구백칠십사 년 게리 피셔는 자기 자전거에 변속기를 장착했다고 말했다. 그가 쿠퍼티노의 러스와 혼 일행의 자전거를 보고 영감을 얻었는지 아닌지는 알 수 없다. 어쨌든 게리 피셔가 만든 이 자전거는 최초의 산악자전거로 알려져 있다. 게리 피셔는 이 자전거에 다른 자전거 부품을 부착해 성능을 개선했는데 바로 이 자전거가 산악자전거의 원형이 됐다. 자전거의 변속기가 장착됨으로써 오늘날 우리가 산악자전거라고 부르는 자전거의 모든 요건을 갖추게 됐다. 산악자전거의 특징은 비포장도로나 험한 산길에서 탈 수 있는 두꺼운 바퀴와 튼튼한 차체, 가파른 곳을 올라갈 수 있는 다단 변속기어, 강력한 성능을 갖춘 브레이크, 일자형 핸들 등이다. 불완전하기는 했지만 게리 피셔의 자전거는 이런 형태를 갖추고 있었다.
오로지 스피드만을 추구한 자전거, 경륜 자전거의 직계 후손인 픽시를 제외하면 가장 자전거의 원형에 가까운 자전거이다. 크고 가느다란 바퀴와 드랍 바가 장착되어 있고 서스펜션이 없는 직립 탑승형 이륜 자전차를 일컫는 이름, 흔히 사이클이나 로드라고도 부른다. 사실 드랍 바가 달릴 것도 없이 보통 서스펜션이 없고 slick 타이어를 장착하면 로드 바이크라고 불러도 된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하이브리드 자전거도 로드 바이크의 한 분파라고 할 수 있다. 심지어 여기서 더 극단적으로 속도를 추구한 티티바이크도 있다. 사실 이쪽이 인력으로 달리는 에프원에 더 걸맞은 물건이라고 볼 수 있다. 메이커에 따라서는 사이클 크로스 경기에 사용되는 험지, 주파 능력을 늘리고 프레임 강도를 늘린 변종도 로드 바이크의 하위로 분류된다. 기존 자전거에 비해서 매우 넓은 폭의 타이어를 사용하는 험지, 주행용 자전거, 넓은 타이어라는 것의 정의가 좀 애매한 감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거의 사용하지 않는 최소 삼 인치 칠백십 규격이라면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 되는 타이어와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넓은 폭을 지닌 림을 채택한 제품들이 팻 바이크로 분류되어 판매되고 있다. 메이저함 라인업은 타이어가 삼 점 팔 인치 이상이 기본이고 사 점 칠 인치까지 올라가기도 한다. 험지 주행용답게 geometry는 엠티비와 대동소이하다. 험지 주행용이라는 팻 바이크의 키워드를 거슬러 올라가면 북극 탐험에 도달하게 된다. 북극 탐험 초창기는 신뢰성 있는 소형 엔진을 채택한 극지 탐험용 차량이 없었던 시절로 다양한 시행착오가 이루어지는 가운데 세 개의 휠, 앞바퀴 두 개, 뒷바퀴 한 개를 달고 반쯤 누워서 타는 극지 탐험용 자전거 등이 시도되기도 했다. 지금의 팻 바이크와 형태적인 유사성은 적지만 험지 주행용이라는 개발상의 동기는 오늘날 팻 바이크가 훌륭하게 계승하고 있으니 어떤 의미로 팻 바이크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다. 팻 바이크의 직계 조상은 이십 세기 중후반 매니아들에 의해 시도된 all-terrain bike 전지형 주파 자전거라는 개념에서 찾을 수 있다. 모든 지형을 주파하기 위해 프레임을 개조하고 튼튼한 휠에 광폭 타이어를 끼운 것이다. 이후 엠티비의 발전과 함께 엠티비의 소비자들을 통해 all-terrain bike를 구현하려는 시도가 이어졌으며 설리사는 최초로 상업용 팻 바이크 시장에 뛰어들어 엠티비 geometry에 광폭 림과 타이어를 장착한 정형화된 팻 바이크를 내놓았다. 이후 스페셜라이즈드 등의 큰 회사에서도 팻 바이크 제품을 출시하면서 오늘날처럼 시장이 커지게 되었다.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건강한 라이딩을 위해서 항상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